안녕하세요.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요즘 그 시니어타운이 한참 인기인데 이 시니어타운 입주 때 고려되는 순위, 중요 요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시니어타운 일반 특성 및 재정 특성이 입주 의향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주제로 논문이 하나 발표됐습니다. 이 논문은 한국도시부동산학회지에도 실렸고요. 250명 정도 되는 분들의 설문조사를 받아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표본이 크지는 않지만 처음 있는 연구 주제이기도 하고, 그동안 이제 그 부동산 업계에서 일어났던 그런 여러 가지 그 속설들을 통계적인 수치로 확인해 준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저는 논문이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니어 타운을 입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1순위는 의료 접근성이었습니다. 병원이 얼마나 가까이에 있느냐, 이런 의료 접근성이 가장 중요한 1순위 그 의사결정의 고려사항이었습니다. 시니어타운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입주를 할 때 필요한 그런 주거 형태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편의시설도 있고 골프장, 골프 연습장이나 아니면 사우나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그러면 음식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연세 드신 분들이기 때문에 가장 이제 중요하게 본 거는 바로 의료 접근성. 그러니까 병원이 어디에 있느냐, 가까이에 있느냐 이 부분이었다는 거죠. 그게 1인 가구인 사람들은 조금 달랐어요. 1인 가구는 상속 증여 서비스를 얼마나, 이런 후견인 서비스를 얼마나 쉽게 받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1인 가구가 아닌 보통의 이제 일반적인 2인 이상의 가구는 전부 이제 의료 서비스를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거. 근데 이게 논문으로 통계적으로 밝혀진 부분이 있지만, 원래도 많은 그 사람들이 부동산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중요 포인트이긴 했습니다. 강남이 인기 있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학군이 좋다. 그게 1순위이기도 하고, 편의시설이라든지, 접근성이라든지, 그리고 교통이 좋다라든지, 별의별 이야기가 다 있는데, 일부는 그 의료 접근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또 생각을 했습니다. 뭐 세브란스 병원이나 아니면 성모병원이나 이런 종합병원들이 구석구석, 차병원이나 이런 병원들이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이 그것이 연세 드신 분들이 접근하기 편한 그런 핵심적인 사유가 되고 그것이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요소가 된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지금 뭐 그 현실에서도 시니어 타운 분양을 할 때 이런 의료 접근성이 나타나고 있어요. 뭐 건국대 병원뿐만이 아니라 고려대 병원, 서울대 병원 이런 병원들이 가까이에 있는 건대 입구역에 이번에 그 분양을 했던 더 클래식 500 이런 데가 인기를 끌었었죠. 그런 것처럼 의료 접근성이 가지는 그런 부동산의 가치는 항상 강조되고 있었고, 그런데 이 시니어 타운에서는 특별히 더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다는 것을 이번 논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시니어타운 사업을 시행하려고 할 때 이 부분을 고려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어떤 병원들과의 거리나 어떤 그런 코업, 협력관계 이런 것들을 또 시행사업을 할 때 적극적으로 분양 광고에서 알리는 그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상 시니어타운 입주 때 고려하는 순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